오에스이엔 김보라 기자. 신과 함께 죄와 벌의 주인공들이 한자리에 모였다. 크리스마스 이브인 이십사일 배급사 롯데엔터테인먼트를 통해 신과 함께의 주역들의 모습이 담긴 한 장의 사진이 공개됐다. 공개된 사진을 보면 김용화 감독, 하정우, 김향기, 차, 태연, 주지훈, 김동욱이 삼만 관객 돌파를 자축하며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다. 신과 함께는 이날 오전 십일 시 사십 분을 기준으로 삼백만 천이백오십삼 명의 관객 수를 돌파했다. 연휴 기간인 오늘과 내일 이십오일 연인과 친구, 가족 단위의 관객들이 들 것으로 예상된다. 신과 함께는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과 이야기의 변주를 주어 새로운 이야기로 재탄생됐다. 더펄리시 오진, 코사진 롯데엔터테인먼트 제공 주식카톡방. 슈퍼 개미들의 매매법은 따로 있다.